이 사업이 완공되면 사람들이 북항으로 이렇게 많이 몰리게 될 것입니다. 바다와 연결되는 수변공원이 아주 멋지게 돼 있고요. 수변 산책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직접 사람들이 오면 발을 담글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겠습니까? 아주 멋지겠죠? 시민들이 직접 와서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해양 레포츠 센터에서 카약이라든지 카누, 윈드서핑, 딩기 요트, 여러분들 바다를 보면서 직접 활용하면 얼마나 즐겁게 보낼 수 있겠습니까? 직접 오셔서 즐겨보시죠.
해운대처럼 이쁜 야경이 생겨요?
어린이들이 놀 공간이 같이 개발되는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재개발하면 자연이 파괴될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관광객들이 많이 오면 쓰레기도 많이 생기고 교통이 혼잡해질 것 같아요.
부산하면 떠오르는 게 해운대, 송도, 광안리, 해수욕장만 떠오르죠. 해수욕장만 떠오르는 이유는 나머지 지역은 항만으로 가려져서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는 거거든요. 북항 재개발은 도심에 있는 바다 자연 자원을 시민들이 다시 접근할 수 있게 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바다에서 여가 공간도 되고 바다가 또 엄마 아빠들 일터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놀이하는 놀이터가 되고 삶터가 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이 구장 13배 크기로 아시아에서 최대 규모인데 많은 손님들이 대형 크루즈선을 타고 우리 구를 방문해서 지역 경제 활성화가 크게 기대됩니다. 랜드마크가 될 부산 오페라 하우스가 건립되면 공연 관람과 관광을 위해서 해외 및 전국에서 많은 손님들이 우리 구를 방문하게 돼서 특히 북항이 관문 지역으로 아름다운 해양을 조망할 수 있는 친수 공간으로 개발하면 우리 구가 국제 해양 관광 도시로 도약할 것 같습니다.
저희 북항재개발 홍보관에서 부산항을 바라보며 달라질 북항과 동구의 미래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북항 재개발이 빨리 완공되었으면 좋겠어요.
동구 화이팅!